안녕하십니까? 코리안 토르입니다. 류현진 선수가 완벽한 에이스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세일런 필드에서 열린 텍사스 레인저스와의 더블헤더 1차전에 선발 등판하여 7이닝 3피안타 1볼넷 4탈3진으로 완봉승을 기록하며 팀의 불펜 소모를 줄였습니다. 7이닝 완봉을 하고도 투구수는 83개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올스타 브레이크 기간 휴식을 취한 류현진 선수는 93마일 강속구를 뿌리며 현지 해설을 놀라게 하기도 했습니다. 현지 해설은 류현진의 직구는 보통 89마일 정도 나오는데 휴식을 잘 취해서 구속이 잘 나오는 것 같다고 평가했고, 특히 체인지업에 대해서는 류현진이 잘 던질 때의 체인지업이 완전히 돌아왔다며 직구처럼 오다가 떨어지는 체인지업에 대해 outstanding이라는 표현으로 극찬했습니다. 특히 2회 초 중견수 스프링어가 선두타자의 손쉬운 타구를 어이없이 빠뜨리며 무사 3루 위기에 처했는데, 류현진 선수는 후속 타자인 힉스를 상대로 연속 체인지업을 던지며 헛스윙을 이끌어내 3구 삼진을 잡아냈고, 마지막 타자인 달을 상대로는 빠른 직구를 연거푸 던지며 7구 승부 끝에 92마일짜리 직구를 존의 모서리에 꽂아넣는 예술적인 투구로 삼진을 잡아내며 무사 3루 위기를 무실점으로 막아냈습니다. 6회에도 구리엘의 실책성 플레이로 2루타를 내줬지만 뒤이은 중심 타자 3, 4번 타자를 연속 범타 처리하며 역시 가볍게 위기에서 벗어났습니다. 최고의 활약을 펼친 류현진 선수는 오늘 경기 땅볼 11개, 뜬공 6개, 삼진 4개를 잡아내며 후반기 시작을 알리는 시즌 9승째를 따냈습니다. 살아난 체인지업과 함께 돌아온 류현진 선수에 대한 토론토 팬들의 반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플레이오프 진출에 있어서 과소평가된 위치에 있어. 우리는 오클랜드보다 6경기, 보스턴보다 5경기, 템파베이보다 4경기를 덜 치렀어. 이 경기들은 경쟁팀들을 따라잡는데 중요한 경기가 될 거야. 오늘 더블헤더 직관 가는데 티켓 하나로 두 경기 다 볼 수 있는 거야? 한 경기 끝나면 다음 경기 바로 시작해? 두 경기 다 볼 수 있고 보통 30분 있다가 시작해. 디그롬 부상자 명단에 올라서 다음 주말 우리랑 할 때 못 나와. 부상에 대해 절대 기뻐하고 싶지 않지만 디그롬이 부상으로 우리랑 안 만나. 이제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야, 스프링어. 와일드카드 따위 집어치우고 지구 우승을 해버리자. 오늘 두 경기를 다 이기는 건 클 거야. 고마웠어, 버팔로 구장. 양키스 팬들, 너네는 안 고마워. 새벽 3시에 냉장고 가다가 레고나 밟아라. 난 토론토를 사랑해. 토론토도 너를 사랑해. 류현진이 면도를 안 했어. 무슨 의미일까? 류현진이 하늘색을 사랑하는 것만큼 너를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4구로 3아웃. 나쁘지 않네. 류현진 완투 냄새가 나. 이게 한국인의 효율성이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좋았어, 류현진. 나이 먹은 류현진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타입의 류현진이야. 이보다 더 효율적일 수 없는 이닝이었어. 류현진의 올해의 이닝이었어. 오늘 28구로 퍼펙트 게임 하겠네.
아기 같은 류현진보다 수염난 류현진이 더 좋아. 류현진 오늘 더블헤더 두 경기 다 던지려고 하나봐. 류현진 31구로 퍼펙트 게임할 페이스야. 3분 늦었다고 1회 초 놓치는 건 흔치 않은 일인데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스프링어 미쳤냐? 스프링어 뭐하는 짓거리야? 신이시여, 이건 나쁜 수비야. 스프링어 뭐하냐? 스프링어 5년만 더 보면 돼. 스프링어 오늘 내가 외야 수비하던 거랑 똑같네. 괜찮아. 그래도 스프링어 타율은 1할 8푼 4리네. 류현진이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이지 않을 거야. 류현진의 체인지업이 돌아왔어. 괜찮아. 류현진이 막아줄 거야. 류현진이 언제부터 93마일을 던졌지? 늑대 사냥 수염을 기른 뒤부터. 류현진이 불같은 투구를 하고 있어. 류현진이 93마일을 던졌어. 현, 진, 류. 역시 에이스야. 구석을 찔렀어. 완벽한 투구였어. 아름다운 자식. 칼날 같은 제구였어. 아주 좋아 류현진. 좋았어 류현진. 화이팅. 에이스 류현진이 돌아온 건가? 이게 바로 에이스지. 스프링어가 류현진한테 저녁 사야겠네. 쉬움이었던 난이도를 스프링어가 보통으로 올렸는데 류현진이 완벽하게 적응했어. 류현진 오늘 긁히는 날이네. 류현진이 위기에서 깔끔하게 빠져나왔어. 미친 것 같은 투구였어. 여전히 류현진이 완투할 것 같아. 구속으로 93마일을 던졌어. 류현진이 부진했던 때 필요했던 건 휴식이 아니었을까? 류현진은 차가운 피가 흘러. 류현진의 경기를 보는 건 즐거워. 저 체인지업은 엄청나. 류현진이 2이닝 던지려면 투구수가 50개 필요하다고 불평하던 놈 어디 갔어? 이닝당 14개 미만의 투구수로 7이닝 더블헤더 1차전에서 딱 필요한 활약이야. 효율적인 류현진. 에이스 류현진이 돌아왔다. 다시 말하지만 류현진은 신이야. 류현진이 5이닝을 69로 막았어. 마음에 들어. 오늘 류현진의 제구가 훨씬 날카로워. 특히 체인지업이 그래. 류현진은 이런 투구가 필요해. 류현진이 돌아왔어. 플레이오프를 노리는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야. 류현진 수염이 멋져. 구리엘은 내가 본 외야수 중에 뛴 공을 가장 못 따라가. 머리 위로 날아가는 공은 다 못 잡아. 구리엘을 지명타자로 보내야 할 시간이야. 7회에 류현진이 안 나오면 몬토요를 바로 해고해야 돼. 수염 기른 류현진은 상대의 영혼을 빨아먹는 사악한 류현진이야. 수염을 계속 길러 류현진. 아름다운 류현진, 완벽한 경기였어. 투구수가 90개 이하였다면 난 두 번째 경기에도 류현진을 넣으라고 했을 거야. 불펜이 오늘은 방화를 안 했네. 잘했어. 이상 토론토 팬들의 반응을 알아봤습니다. 6월달에는 류현진 선수가 잘 던지고 있어도 뭔가 불안한 느낌이 들었는데 제구와 체인지업이 살아나니 득점권 상황에서도 별로 불안한 느낌이 없고 7이닝 완봉도 가볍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후반기에는 6월의 부진을 떨치고 다시 류현진 선수다운 모습을 기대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